우리 지역의 빈집의 실태와 그 빈집의 재산세를 부과하는데 그 관계에서 미묘하게 불편한 점이 있다는 사실에 흥미를 가지게 되어 이 주제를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의 스피치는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빈집의 현황과 문제점, 빈집의 정비가 어려운 이유, 빈집과 재산세의 관계, 그리고 개선 방안입니다. 참고하실 만한 통계청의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2020년 기준 주택총조사 집계 결과 전국의 빈집은 약 151만 호 수준으로 2010년 약 80만 호에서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표를 보시면 전국적으로 모든 지역에서 매년 빈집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녹색으로 하이라이트한 전남의 수치가 눈에 띕니다. 이어지는 그래프를 보시면 2020년 기준 각 시도 내 빈집 수와 전체 주택수 대비 빈집 비중이 3.2%에서 15.2%로 이중 전남이 15.2%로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 화순의 상황은 어떨까요? 매년 재무과 부과팀에서 실시하고 있는 개별주택 가격 조사에 따르면 2023년 우리 관내 빈집 수는 1,591호, 공동주택을 제외한 전체 주택수 15,169호의 약 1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10채 중에 한 채가 빈집이라는 거예요. 앞에 표에서도 보았듯이 빈집의 증가는 농어촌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대도시 지역에서도 뚜렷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도농 상관없이 전국적으로 빈집이 늘어가고 있는 이유, 그리고 방치되는 빈집으로 인한 문제점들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짐작하시겠지만 빈집이 늘어가는 주요 이유로는 고령화와 지방 쇠퇴로 인한 인구 유출을 손꼽을 수 있겠습니다. 장기간 방치되고 관리되지 않는 빈집의 노후화로 인한 붕괴 위험, 빈집에 쌓여가는 쓰레기로 인한 위생 문제, 범죄 장소로의 악용화, 그리고 화재 사고 등등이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빈집 정비가 어려운 이유 첫 번째로는 현재 빈집 정비 사업은 주로 국가나 지자체 주도로 진행되고 있어 예산 확보나 인력 면에서 공공의 부담이 가장 크고, 두 번째로는 소유자 파악이나 소유자의 동의를 얻기가 어려워 지자체 차원의 직권 철거나 정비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이런 점을 감안해보면 소유자에 의한 자발적인 빈집 관리가 우선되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발적인 관리를 위한 유인책이 필요한 거죠.
이와 관련해서 일본, 영국, 캐나다 등 다수의 국가들이 빈집 문제를 해소하기 위하여 적극적으로 조세 정책을 도입하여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사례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떨까요? 농어촌 정비법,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과 같은 빈집 정비를 위한 개별법은 마련되어 있는 반면 빈집 관리를 유도하거나 촉진하기 위한 조세 제도가 적절하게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빈집의 방치는 빈집 소유자의 개인의 이익과 공익이 서로 괴리되는 부정적 외부 효과로 인해 개인의 주민들은 피해를 보지만 빈집 소유자들에게는 큰 비용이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빈집을 관리할 이유가 특별히 없는 실정입니다. 좀 더 들어가서 빈집과 재산세 관계를 살펴보면 현행법상 빈집을 철거할 경우 재산세 주택에서 재산세 토지로 변환되어 세율이 살짝 높아지는 구조입니다. 납세자의 입장에서는 더 많은 세금을 내야 하는 자진 철거를 할 이유가 없는 납세자 입장에서는 더 많은 세금을 내야 하니 자진 철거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것이 빈집과 재산세와의 불편한 진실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에 효율적인 빈집 정비를 위한 유인책으로 세제적 혜택과 부담을 복합적으로 부여하는 방안을 찾아보았습니다. 먼저 혜택 부분입니다. 현행법상 빈집의 철거 후 그 부속토지에 대해 6개월간 과세 특례가 적용되는데요. 6개월 후에는 이마저도 사라지게 됩니다. 이 기간을 6개월에서 3년으로 확대 적용한다면 소유자들은 해당 토지에 대해 활용 계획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은 부담으로 도세인 소방군 지역자원시설세에 대한 탄력세율 도입입니다. 우리 전라남 도내에서는 소방군 지역자원시설세에 대해 조례 위반 사례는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 주택과 달리 빈집은 화재나 붕괴 위험, 붕괴 등 안전사고에 더 노출되어 있어 소방사무의 소요도에는 행정비용을 고려하면 소방군 지역자원시설세의 추가 과세에 대한 충분한 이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개선 방안들은 상위법인 지방세법의 개정이 선행되어야 하지만 오늘 제 스피치의 목적이 지자체가 떠안은 빈집 정비의 고충 그리고 빈집을 효율적으로 정비하기 위해 견인 역할을 하게 될 조세 제도에 대해 화두를 던짐으로써 향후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함께 고민하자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 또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